주님 은혜 감사 사랑. 아, 꽃게 지금 꽃게철이구나. 너무 맛있겠다. 꽃게가 막 깨물어. <laughs> 아이고, 꽃게한테 물렸어. 어, 세상에. 우리는 저런 걸 먹고 살아야 된다니까. 그 양육, 먹이 사슬이야. 다 먹고 먹히는 <laughs> 그런, 어, 저기다 보니까, 어, 사람은 근데 그렇지가 않잖아요. 그 가운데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, 우리 조상, 중보자들이 계신단 말이에요. 어떤 아이가 와서 어떻게, 아이가 어떻게 혼자, 어, 살 수 없잖아요. 이 세상이 얼마나 또 어떻게 보면 험악하고, 어, 사단의 영역이 또 얼마나 많고, 검은 역사가, 어, 악의 역사가 많이 하고 우리 사람이 잘해야지. 근데 사람이 뭐든지 잘해야 되는, 들을 말을 듣고, 어, 주스 담을 거를 주스 담고, 할 말을 하고 할 일을 하고, 서로 은혜가 돼야지 축복이 되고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같은데, 어, 자꾸 이제 어떤 사람들은 말도 해도 이상해요. 그래서 이상한 짓을 막 하고 그래. 하도 이렇게 나누는 마음 생기는. 그 뭐 꼭 그런 거 아니래도 그냥 수다, 사람이 만나면 그냥 재밌고 즐겁고 그래서 만나는 거지. 그냥 막 이상하게 막 뒷담화에 또 막 뭐 아닌 것 같아요. 세상에. 저렇게 배로 다 잡아가지고, 어머, 해마, 해마가 다 나왔어요. 어머야, 해마가 어떻게 잡았대? 해마 다리가 없구나. 헉, 간재미? 간재미, 조기 막 매운탕을 끓이는 거야. <laughs> 어, 바로 잡았어. 그래서 이렇게 해먹으면 꽃게랑 다 재워놓고. 우와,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와, 대박이야. 그냥 너무 라면을 삶아. 라면, 아우, 어저께 나는 또 어제 얼마나 라면이 시원한지, 라면 국물이 딱 신김치를, 총각김치를 넣고 라면을 끓여 먹으니까 국물이 완전 막, 아, 말도 못해. 정말 혼자서도 그렇게 막 행복을, 라면 한 그릇도 행복 만땅 아니야. 근데 왜 사람은 자꾸 뭐시 자꾸 끌작거리고 걸리작거리고 그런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아우, 너무 피곤해. 근데 그냥 내가 행복, 내 행복 찾아 살아야지. 누가 먼저 누구 행복 뭐 따지고 뭐 막 그런데 이 그런 거 여지껏 막 그렇게 안 살아와가지고 <laughs> 그렇게 막 느저분하게 막 무엇이 그렇게 안 돼. 우리는 너무 연할 여지까지 어, 영혼육을 갈고 닦고 그리고 말씀 듣고 공부하고 계속 음, 수도하고 수도는 물론이고 전부 다 이제 십 대 이미 벌써 우리는 다 예, 목숨까지도 내려놨어요. 정리정돈 다 끝나고 오직 어, 하늘의 뜻을 따라 하늘의 뜻을 알고 하늘의 뜻을 따라 사는 거예요. 우리는 하여튼 믿기는 말고 안, 못 믿지. 제가 어떻게 믿어. 그는 그냥 나는 아니까 우리는 아니까 알고 아는 것이 문제예요. 알고 모르고의 차이요. 무지가 사람 잡는다고. 하여튼 이 아무리 커뮤니케이션 해볼래도 이게 뭐 차원이 우리는 십 차원에 와 있잖아. 이미 천국 찍고 이제는 뭐 꽃게 너무 많이 잡았어. 오, 많이도 잡았네. 아, 헐. 꽃게가 저렇게 지금 많이 잡히는데 꽃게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. 꽃게가 먹는. 근데 킹크랩 너무 커가지고 막 육 인분 이런 건데 어, 팔려나가나 모르겠어. 먹을 수가 없어.
코로나십구로 직접 오지 못해도 집에서 싱싱한 꽃게를 맛볼 수 있는 거지요.
꽃게를 바로 잡아서 얼음을 넣어서 바로 택배로 보내주는. 티비 보다가 <laughs> 찍, 영상 찍다가 우리는 그래서 찬양 듣고 말씀 나누고 그런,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우리는 이런 방송이지만은 하나님 방 선교 자선이 목적이고요. 그 재단이에요. 개인 재단이고 다 하나님 십 퍼센트.